야외 활동을 할 때 날씨와 함께 꼭 확인하는 것이 있다면 바로 미세먼지, 이 미세먼지 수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만큼 현재 우리나라 미세먼지 문제가 심각합니다. 물론 미세먼지 마스크를 착용하면 어느 정도 예방은 할 수 있지만 일회용뿐만 아니라 갑갑한 이 착용감으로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러한 단점을 보완한 스마트한 마스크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와, 스마트한 마스크, 어떤 마스크인지 저도 보고 싶은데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 수치가 높은 날이면 많은 분들이 마스크를 사용하시죠. 하지만 착용감뿐만 아니라 숨 쉴 때도 불편합니다. 게다가 심할 경우 두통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다행히도 마스크의 단점을 보완한 신개념 장비들이 개발되고 있다고요.
현재 황사 마스크의 발전 방향이 패션 위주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마스크 본래의 목적인 호흡기 질환 예방 목적과는 많이 다른 형태로 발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회사는 호흡의 중요성 및 호흡의 원리를 분석하였을 뿐 아니라 사람의 호흡량과 정화시켜야 하는 양을 깊게 연구하였으며 소형화 및 착용성에 유난히 염두를 두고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호흡기와 직결된 만큼 쾌적한 환경에서 생산되고 있다는 스마트 마스크. 이게 바로 오랜 기간을 두고 연구한 스마트 마스크라는데 시중의 마스크와는 많이 다른 모습이죠. 모양만큼 기능 역시 기존의 마스크와는 많이 다르답니다.
요번에 개발된 제품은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만 크게 공기정화부와 에어돔부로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공기정화부에는 미세먼지 차단율 99.95%가 가능한 H13 등급의 HEPA 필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돔부의 내부 압력이 외부보다 높기 때문에 외부 공기 유입을 완벽히 차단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커버 안쪽에는 사용자가 내뱉는 숨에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신속하게 배출할 수 있게끔 하였고, 정화된 공기를 충분히 공급하게끔 하여 호흡을 편안하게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경 착용 시 김서림이 없게끔 하여 사용자의 확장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마스크의 효과를 느껴보기 위해 제작진이 직접 착용해봤는데요. 넥밴드를 목에 걸치고 체형에 맞게 에어홀더를 조정해주면 됩니다.
숨 쉬는데 혹시 불편하지 않나요?
이번엔 미세먼지 차단율을 알아볼 차례. 미세먼지 측정기를 활용해 대기의 미세먼지 수치를 측정하고요. 그 다음 마스크의 공기정화부를 통해 나온 공기의 미세먼지 수치를 측정해 봤습니다. 미세먼지 수치 쭉쭉 내려가는 거 보이시나요? 하지만 아직 남은 숙제가 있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했을 때 답답한 이유가 산소 흡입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평소일 때 황사 마스크와 스마트 마스크를 각각 착용했을 때의 혈액 산소 포화 농도를 측정해 봤습니다. 그 결과 황사 마스크를 착용했을 때 산소 포화 농도가 떨어진 반면 스마트 마스크의 경우 평소와 차이점이 거의 없었는데요. 또한 정화된 공기를 충분히 공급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화된 공기는 회전체 또는 타구조를 경유하지 않고 호흡기로 바로 유입되게 설계되어져야 합니다. 공기의 흐름이 외부 공기 유입, 필터, 회전체, 호흡기 순서로 공급되어지는 경우에는 장치 외부 충격, 회전체의 마모, 파손 등에 의해 미세먼지 및 오염물질들이 호흡기로 유입되게 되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이는 건강을 더욱 해칠 수 있습니다. 개발 제품의 경우 옆에 그림과 같이 외부 공기 유입, 회전체, 필터, 호흡기와 같은 공기 흐름을 유도하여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스크에 특허받은 기술을 적용했는데요. 얼굴 밀착 부위에 들썩거림이 발생하지 않도록 에어 버퍼 필터를 적용했고요. 무의식적으로 다량의 공기를 흡입할 경우 급격한 감압에 의해 밸브가 열리는 구조를 적용해 비상 상황에 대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재 임산부, 노약자, 어린이들에게 효율적인 황사 마스크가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생활환경 누적으로 발생될 수 있는 질환의 예방 차원으로 반드시 개발 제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정부 및 지자체에서 미세먼지 취약계층의 지원 사업으로 보급하고 있는 일반 황사 마스크의 경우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널리 알리고 개발 제품이 일반 황사 마스크 지원 사업의 대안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국내뿐 아니라 중국을 비롯한 개발도상국에서 미세먼지로 고통받는 국민들에게 적극적 대안으로 제시될 수 있게끔 해외 정부들을 통해 국민의 건강보호 및 질환 예방 차원으로 지원될 수 있게끔 노력할 계획입니다.
기존 마스크가 가진 불편하고 숨쉬기 어려운 단점을 해소하고 마음 놓고 편안하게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스마트 마스크. 현대사회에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